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끝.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대기 중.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대기 중.
불필요하신가요?
어디가 아프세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있습니다. 예, 대장님.
확 불질러 버릴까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제 관심을
호출하신 분,
연구 완료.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불질러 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불태우자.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완료.
좋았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즉시 가겠습니다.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좋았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대기. 자, 가자, 가자.
즉시 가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예, 대장님.
대기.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좋았어. 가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붙어볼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가자. 자, 가자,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대기 중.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예, 대장님.
어디가 아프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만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부속 건물 완성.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대기 중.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좋았어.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좋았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대기 중.